의식은 아는 능력입니다. 그러니까 의식이 곧 능력이고요. 능력이 곧 의식이다. 그래서 신은 전지전능하다 할 때 온전한 앎이고 온전한 능력이다 이 말이죠. 전지전능, 온전하게 아는 것이고 온전하게, 그것이 곧 온전한 능력이다 이 말이에요. 의식은 앎입니다. 따라서 의식이라는 단어는 아는 주체와 밀접하게 관련된다. 여기서 왜 주체라고 했느냐? 주객을 넘어서는 절대 주체, 즉 진정한 나, 나는 누구인가 할 때 그 나를 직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의식은 보고 듣고 느끼고 아는 주체다. 그러므로 의식은 인식 주체로서의 나와 일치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 나, 나 할 때는 사실은 몸을, 우리가 소중한 나라 할 때는 몸을 우리는 지칭하는 줄 아는데 몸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자, 이것이 왜 중요하냐? 우리가 왜 제일 중요한 게 나죠. 나, 나, 나인데 이 나가 몸속에 들어있다라는 것을 의심을 안 하니까 자꾸 나와 몸을 하나로 보는데 가만히 보라 이 말이에요. 몸은 왔다 갔다 하지만 나, 나, 나 이것은 의식이고요. 이것은 앎이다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차라리 몸은 뭐 망가지고 없어질지라도 의식을 잃어버리는 걸 제일 두려워한다 이 말이에요. 몸은 사라지도 의식이 사라지지 않다면 우리는 안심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몸이 아무리 존재하고 있어도 술이 취해서 의식이 사라지면 우리는 굉장히 두려움에 휩싸이게 되죠. 그래서 술 깨고 다음날 굉장히 공포스러워진다 이 말이에요. 몸은 멀쩡하게 있어도 말입니다. 우리는 사실은 알고 있는 거죠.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우리의 정체가 몸이 아니고 의식이라는 걸 본래 알고 있다 이 말입니다. 자, 인식 주체로서의 나, 이것이 의식이고요. 즉 나는 몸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고 바로 의식을 지칭한다. 이것을 우리는 본래 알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의식의 정체를 잘 파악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질문들이 해결되어야 합니다.
무엇이 의식을 만들어내는가? 의식은 어디에 있는가? 의식은 개인마다 다른가? 의식은 분할 가능한가? 의식되는 대상이 없으면 의식은 사라지는가? 의식과 무의식은 서로 다른 것인가? 무의식은 의식의 절대적 공백을 의미하는가? 등등의 바로 이것이 영혼의 문제, 의식의 문제, 마음의 문제, 바로 우리의 이 생사 문제 해결의 길, 소위 말하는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종교개혁, 현대적 종교개혁, 이 도판은 한국에만 있는 게 아니죠. 공산국가든 자유국가든 시장경제국가든 계획경제국가든 모든 나라, 지구 전체에 인류가 있는 모든 곳에는 이 도판이 있고요. 이 도판의 핵심 주제는 바로 이 의식 문제다 이 말이죠. 그 중에서 가장 핵심 의식의 위치죠. 의식의 위치와 의식의 개수다 이 말이에요. 전 세계 도판. 자, 나는 몸인 줄 알았는데 몸을 가리키는 게 아니고 의식이었다는 진실하고요. 전 세계 도판의 핵심 주제는 무엇이냐? 바로 이 의식 혹은 마음 혹은 정신, 의식, 마음, 정신 이렇게 붙여도 되죠. 의식, 마음, 정신의 문제인데, 그리고 요즘 이 현대 물리학의 주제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첨단 물리학의 주제인데, 막연하게 그럴 게 아니고 가장 큰 질문은 의식의 위치죠. 의식의 위치. 둘째는 의식의 개수다 이 말이에요. 이 두 가지 주제가 전 세계 도판의 핵심 주제고요. 우리가 정경과 정사를 성취한달까 이루기 위한 가장 핵심적인 지름길인데, 의식의 위치 문제는 바로 요즘 <laughs> 두뇌 안에 있느냐 <clears throat> 두뇌 밖에 있느냐 이 얘기죠. 의식의 위치. 두뇌 안이냐 밖이냐 이래 되고요. 의식의 개수는 이게 단일한가 다수인가.
문제가 되죠. <clears throat> 임제록에 보면 이미 황벽불법, 황벽불법이 바로 의식이죠. 황벽불법 무다자 이렇게 했죠. 아, 다수가 아니구나. 이것이 끝이다 이 말이에요. 임제 스님이 왜 임제종의 교조가 되었겠습니까? 황벽불법, 즉 의식이죠. 의식이라는 것이 무다자, 여러 개가 아니구나. 이거 하나로 임제종의 교조가 되었다 이 말이에요. 교조라는 것이 딴 게 아니고 그냥 대표 스피커죠. 그러니까 이게 오해를 하지 말아야 돼요. 사람은 없다 이 말이죠. 개인은 교조라는 것은 대표 스피커다 이 말이에요. 대변인이죠. 대변인. 즉 하늘의 대변인, 법신의 대변인이다. 왜 임제 스님이 임제종의 대표 스피커가 될 수 있었느냐? 황벽불법, 의식이죠. 의식이 무다자, 다수가 아니다. 즉 단일의식이다. 이 하나의 사실을 본 나머지 대표 스피커가 됐다 이 말이에요. 단일의식이다. 자, 단일의식이라면 의식의 위치는 어디입니까? 두뇌 안에 있겠습니까? 일단 두뇌 안에 없다는 것은 확실하죠. 그럼 어디에 있겠습니까? 바로 컵이다. 버스 소리다. 등이 가렵다. 이것이 이 단일의식의 소식, 황벽불법 무다자의 소식이 되겠습니다. 자, 59페이지 이하 아주 중요한 부분들이죠. 예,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